오늘은 간단한 롤 이슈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은 13.2 패치 당시 라이엇이 해킹 공격을 당했고 소스 코드가 유출되어 경매에 올라갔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실 테죠. 그래서 대엘퍼 시대가 올 것이다, 롤이 망할 것이다 라는 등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 다행히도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go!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엇 소스 코드 유출 관련하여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첫 번째, 해외에서 소스 코드를 경매에 올린 사람이 해커가 아닐 수 있다는 점, 두 번째, 경매에 올린 소스 코드는 사기를 치기 위한 것이고 실제로는 판매자가 아무것도 보유하고 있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세 번째, 현재 인터넷상에 떠도는 게임 모드 소스가 포함된 이 이미지의 코드는 실제로 별수호자 관련 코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연관성이 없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소스 코드가 풀려 핵이 난무할 것이다, 롤에 드디어 대위기가 찾아왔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다 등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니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롤 이슈는 MMR 관련 알고리즘 소식입니다. 꽤나 골머리를 앓고 있는 MMR 시스템, 라이엇이 다시 한번 변화를 줄 예정으로 보입니다. 간단히만 말씀드리자면 최대한 본 실력에 맞게 LP 점수 시스템을 개편한다고 하는데요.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랭크를 하는 사람, 시즌 중반에 랭크를 하는 사람, 시즌 막바지에 랭크를 하는 사람 같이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하는데, 물론 이들을 각각 묶어서 정렬하여 그룹으로 랭크를 잡아주는 건 살짝 어려울 순 있어도 자신과 랭크가 꽤나 차이가 나는 상대에게 승리할 경우 LP의 2배가량의 점수를 주는 방법 등 최대한 공평하게 수준에 맞게 시스템을 개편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라이엇 게임즈의 랭크 관련 담당자가 발로란트의 MMR 개편 시스템의 예시를 들며 롤에도 이러한 내용의 도입을 심각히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는 롤, 오늘의 롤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써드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